진입할 곳에 세워두는 게 좋아요.
자, 갑시다.
You've located a bomb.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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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힘내서 갑시다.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비비큐니까 이번에도 아까처럼 그 창문 근처에서 나온 애들 많으니까 아웃풀 확인하고.
몽방 방패 피고 쭉 앞으로 가요.
우리가 뒤에서 백업 해줄게.
뭐야, 뭐야, 왜 거기서 나온 거야?
여기 캐만 있었지 않나? 이쪽에? 기억이 안 나네.
몽땅 stop.
그거 있다. 힐라인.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씨발! 이 새끼 대기하고 있었어, 또 미친.
안 돼. 디퓨저가.
아니, 디퓨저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hard breach 난데 내가 죽었잖아.
그러게요.
아, 이거 이거 몽땅 뒤 보면 안 돼.
아, 씨발. 내 실수네.
왜 멈춰? 정지. 적 나갔어요.
저 딸라고 올 것 같아요. 없어요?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어, 나갔어 나갔어.
음.
몽땅이 거기 계속 봐줘.
아, 씨, 알리바이가.
봐줘. 가만히 있으면서 이제 어 거기서 계속 봐줘. 누가 오나 가나.
있어요?
창문 창문. 창문 소리 났어요.
몽땅 뒤에 보면 안 돼. 뒤에 보면 안 돼. 어 그렇게 있어야 돼. 그렇게 있으면서 적이 오나 안 오나 봐줘야 돼.
바리케이드 새로 깐 것 같은데.
잡았어요?
Nice.
하나 닦고 이제 다시 천천히 아군 쪽으로
You located a bomb.
아, 하나 지나갔어요.
뒤로.
개사기다. 저기 안에 알리바이 있어요.
안에 있어요? 안에 있어요?
Kill.
네.
오케이.
몽땅한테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서서히 아군 쪽으로 가 이제. 여기는 계속 적 바라보면서 적 바라보면서 적
Droning.
착한님, 착한님 딴 데 봐줘요.
바라보면서 계속
딴 데. 여기 내가 볼게.
딴 데 열었어요.
뒤로 뒤로 어, 뒤로 바꿔가면서 가.
You have been exposed.
이거 누워있는 것 같은데? 못 잡겠는데요? 드론을 굴려야겠는데?
그다음에 여기다가 디퓨저 떨고 F 꾹 눌러서
The defuser is
이거 이
그 다음에 다시 저쪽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병신같이 hard breach는 내가
쌍문으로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뒤져가지고.
쌍문으로 서서히 가.
프로스트 운동해야지, 프로스트.
제가 여기 탐색할게요.
미친놈들.
어, 서서히 가. 그냥 서서히 가.
알리바이 있다.
뽀샤.
이제 왼쪽으로 쭉 가. 왼쪽으로 왼쪽으로 밀어. 알리바이 알리바이 있는 쪽으로 밀어.
뽀샤, 뽀샤.
아! 덧! 씨. <laughs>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알리바이, 알리바이 ping, 알리바이. 몽땅님 조심. 알리바이 ping.
들어가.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One op four remaining.
아니?
아저씨 제가 그, 그쪽으로 갈게요.
Nice nice nice. 아이고 아
아, 뭐야, 씨. 캅칸 덫이 알리바이를 죽였어.
캅칸 덫에 죽었어.
이제 nice, 나
어 이거 카칸더스로 유도한 거야 그냥.
빨리 빨리.
오, thank you sir.
어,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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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using, defusing.
이게 몽땅님이 보게 되면은 그 카칸더스로 적을 죽였을 때 그 구석에 이제
Defusing, defusing.
뭐냐 얘?
방패면으로 가리면서 막으면
Op four eliminated.
이야, 좋았다.
돼요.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와씨, 나 몇 kill
와, 방금 좋았다.
그러면은 아저씨도 살 수 있고.
했냐? <laughs>
이게 몽타뉴가
뭐니?
뭐야 저.
아군이 이길 때랑 질 때랑 그 운영 방법.
<laughs>